안녕하세요, 복부인입니다. 아, 세무사님, 그러면 이번에는 그 다주택자가 양도하면 무조건 중과세를 적용받는 게 맞나요?
다주택자들은 중과세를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죠. 그러다 보니까 중과세를 일단은 적용을 받을 걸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.
네, 네,
근데 물론 이제 다주택자를 규제하기 위해서 중과세율이라는 제도를 도입한 거는 맞는데 또 그렇게 하면 또 너무 억울하죠.
네,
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중과를 안 받게끔 하는 그런 탈출구를 좀 마련을 해놨어요.
네,
그래서 꼭 다주택자라고 해서 중과를 받는 건 아니고요. 경우에 따라서는 뭐 일반과세를 받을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비과세까지도 받을 수가 있어요.
네. 세무사님, 그러면 일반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일단은 법에서 정한 중과 배제 대상, 그러니까 중과를 안 받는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
이제 그런 것들을 세법에서는 쭉 열거를 해놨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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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,
다 설명하기 사실은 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복잡하기도 하고 너무 많기도 해요. 그래서 대표적인 걸 말씀드리면 임대주택, 그 다음에 사원용 주택, 뭐 기숙사나 뭐 사원들을 위해서 제공한 사원용 주택이 하나 있고, 가정 어린이집, 문화재 주택이라는 게 있어요.
네, 네, 네,
상속주택인데 상속주택이 전부 다 되는 건 아니고 상속 받고 나서, 즉 상속 개시일 이후로부터 5년이 지나지 않은 상속주택만 해당이 돼요.
네,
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법에서 열거를 해놨는데, 소득세법은 열거주의를 따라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법에서 열거되어 있는 중과 배제 대상들만 일반세율이 적용될 수 있고 그 외의 것들은 사실 중과라고 볼 수 있어요.
네, 네,
근데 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과 배제되는 것들이 사실은 그렇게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접하는 것들은 아니고 상속주택이나 일반 임대주택이야 그렇지만 그 외의 것들은 많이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일반 세율을 적용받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기는 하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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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러면 세무사님, 다주택자분들이 정말 정말 해피한 케이스로 비과세 받을 수 있는 케이스도 있을까요?
뭐 물론 있겠죠.
네,
비과세도 법에서 정한 요건이 만족이 되면 그것도 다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는 있어요.
네, 네,
그래서 법에서 정한 요건들을 한번 봐야 되겠죠.
네,
그 요건들이 뭐냐면 일단은 팔고자 하는 대상 자체가 비과세 요건이 맞아야 돼요.
네,
비과세 요건이 맞는다는 얘기는 취득할 때 조정지역이냐 아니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2년 이상 보유를 해야 되고 2년 이상 또 거주를 해야 되고 이런 그런 보유 요건과 거주 요건을 만족을 해야 돼요, 기본적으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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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리고 내가 팔고자 하는 그 비과세 대상에 해당하는 그 주택, 그거 외에 나머지 주택들이 법에서 열거한 기준에 맞으면 되는데, 그 열거한 것들이 통상적으로 일시적 2주택이 해당이 될 거고, 하나는 상속주택이 하나 해당이 될 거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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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두 번째는 또 임대주택이 하나 있을 거고, 혼인합가나 또 동거분양 같은 것들이 있어요.
네, 네,
그래서 뭐 이런 종류의 것들이 다 만족이 되면 충분히 다주택자분들도 비과세 가능합니다.
네, 네, 네.